BC 사 쿼터. 나 할 거 다 했어. 끝났어.
진짜 다 했다.
<laughs>
오, 오버했어, 오버. 지금 진짜 오버한 거 두 번이냐. 와, 와, 와. 오버, 오버. 하나만 더도 진짜 잘했는데, 씨. 이길, 이길 수가 없다.
이거 왜 이래?
와, 진짜 어려운 슛 잘 넣었다. 쉽지 않은데, 힘 빠져서. 쉽지 안 날아가잖아. 이쪽으로 이렇게 기석이 형 수비 잘해.
일 점 차예요? 다 잡았어? 어. 우와!
뭐야, 삼 점이야?
삼 점.
아니, 갑자기 왜 플러스 일들이 다 터져, 갑자기. 진명이 형만 안 터지네. 진명이 형이 공격, 공격 스타일이 아니야. 파울, 파울.
아.
고맙다, 대현이. 대현아, 고맙다. 역적 될 뻔했는데, 씨발. 역적.
아니?
역적, 역적 될 뻔했어, 역적. 아까 중요할 때, 중요할 때 이렇게 턴오버하다고 내가. 앞에만 보여.
어? 이러, 이러면, 이러면 바이럴이잖아, 원래는.
약간 뭔가 좀 맞네? 어, 뭔가 잘못 이상했어.
어.
아, 나이스 패스다. 어, 아! 저도 삼 점인데. 아, 진명이. 르브론. 종백이 형 웃는다, 씨. <laughs> 옛날 전, 전 리그 했을 때 계속 인상 쓰다가. 확실히 태관이 입국과 틀리다.
형도, 형도 있어서 그래. 너무, 나 너무 편했어, 지금.
아니, 저거. 아, 그래?
어. 아, 맘 놓고 쓰잖아요. 불안한 센터가 있으니까.
아, 그래, 그래, 그래서 그런 거야?
어. 형이, 아까도 형이랑 태관 형이 많이 잡아줘가지고 그냥 던, 던진 거 아니야. 안 던질래라. 형들 믿고 던지는 거지 뭐.
계속 던지라 그러고 태관이가 나, 나한테도 지금 잡는다고. 도안 들어가 그러니까, 씨. 도안 들어가.
종지한테 공이 안 와. 종지한테 공을 안 줘.
아,
아이고, 너무, 너무.
아 준호 형 몸이 덜 풀렸어. 아, 예. 그, 그래도 갑자기 되게 잘하는 거야. 갑자기 뛰는 건데. 딱 보면 알아. 예, 되게 잘- 잘하는 거예요. 이거. 원래 뛰지도 못해. 힘들어. 어, 너무 힘들어. 슛이 안 들어가 힘들어서.
쓰리?
아, 어렵다.
오!
와. 저거
야, 저 행운의 샷!
해본 약간 행운이야 봐.
<laughs>
골 골. 진짜 어려운 거 진짜 잘 넣어. 진짜 어려운 거 잘 넣어 진짜. 진짜 어려운 건데. 와. 어, 됐다. 주지. 아, 뭘 그래도 구 점, 구 점 차인데 뭐.
와, 십육 대 영 런이야?
따라잡은 거야?
역전한 거잖아요. 삼십일 대 삼십오, 오 점 차.
아까 여덟 점 차인데 역전한 거야?
어.
어, 지금 민주팀 문제가 좀 있다.
십사 점 넣었잖아, 지금. 십사 대 영. 어.
문제가 있는 거야 이거.
공격이 없어, 공격이.
아까 그리고 유신이 형 묻는 게 진짜 크다. 그것도 컸다. 뭐야?
점퍼.
이거 적어야 돼? 점퍼도 적어야 돼?
C볼이었어요. 방금 C볼이어서 B, B볼이에요. B볼, B볼. 예. 그 shot clock 아까 몇이었어요?
십구 초. 십구 초, 십구 초.
십구 초, 십구 초. 어.
꾸지 잘 교육하신다.
오.
진명이 형이 미들 쏜 거 처음 봤어.
아, 여기 물이 있나? 정수기가?
어?
야, 진짜 그 뭐야 아, 태훈이 나이스.
태훈 때문에 이겼네.
와, 내방 나이스.
어.
아니, 혼자만 딱 있어. 그러면은 진짜 지면은 슛, 슛 거기서 던지면 돼.
네 방을 넣었다고요? 와, 대박. 진짜 대박이다.
안 들어가도 괜찮아, 태훈아. 안 들어가도 괜찮아.
진짜 어려운 슛인데.
근데 뭐라면 내가 내가 다 커버해.
아니, 종백이 형 쏘라 그래요, 그냥.
에, 맞아, 맞아.
뭐라고 안 그래.
어, 에, 쏴. 나랑 있으니까.
나 찬스 나면 무조건 쏴.
근데 에어 볼만 하지 말라 이거지. <laughs>
어, 에어볼 하면 진짜 리바 못 잡아.
나이스.
골대 맞히는 게 나아.
와.
리, 리바 잘 잡는다. 뭐, 뭐, 끝까지야?
와, 태건이.
어, 왜 많이 많이 기울었어.
야, 우리 일 점도 못 넣었어?
어.
동태는 누구랑이지? 주영이네, 주영이랑 그러면.
야, 십칠 대 영 런이야.
와, 석점.
뭐야, 이기고 있었던 거야, 그럼?
오 점 이기고 있었는데 이렇게 된 거야. 사 쿼터요. 사 이.
어떻게 이렇게 되지? 이거 삼 점도 없는데, 여기?
태건이가 plus one 있었잖아요.
아. 어, 성준이 형 삼 점 쏠라 그래, 씨.
이제 연습하시면 안
저 형 석점 슈터야 이제. <laughs>
페인트 뜨는데 페인트.
팔.
칠 초요.
칠 초, 칠 초.
아, 나이스 패스.
쏴야 돼.
아, 이거, 이거, 이거. 와.
와.
어? 어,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
칠 점 차 아직 할만해.
몰라, 몰라, 몰라.
아니야, 알아.
알아요?
여기서 이쪽에 하나만 넣으면 끝이야. 하나만 넣으면 끝이야.
이거 하나 넣으면 끝난다고? 아.
하나만 넣으면 끝.
그게 쉽나?
이거 들어가면 끝이야.
그런가?
리바운드가 있어.
진짜? 이거 리바 컸다, 이거.
성천이가 하나 넣으면 끝이야. 삼 점.
아, 나이 패스다. 아, 저게 어려워, 진짜.
힘 조절하기가 힘들지.
에, 어려워, 어려워. 아까 나 못 놓잖아.
그래서 내가 한 손으로 던지기 시작한 거야.
나도 이제 한손 던질까?
그러다가 힘 조절이 안 돼.
파울이야?
음, 준호 형 파울.
어, 진혁이 파울하면 안 되는데 시간을 안 돼.
그러니까 부, 부, 불리하잖아요. 지고 있으니까. 이, 이기고 있으면 괜찮은데. 이기고 있으면 괜찮은데.
우리는 좋은 거지. 이렇게 득점해주면 점수차가 좁혀지잖아. 와. <laughs>
들어가도 돼, 시간 끌면서 들어가.
어제 이거 하나 넣으면 모른다. 어, 뭐, 몰라, 몰라.
들어가는데 시간 좀 들어가 이거.
아니야, 그 오 점 차예요.
와.
아.
와, block이야, block이야.
어? 와! 이거 크다,
와!
아, 이거 봐.
이거.
이렇게 되면은
가장 중요할 때 한 방.
아, 나 중요할 때.
<laughs>
지독하다, 진짜. 와.
오!
어, 몰라, 몰라.
오 점 차, 오 점 차.
진짜 모른다.
프레스해, 프레스.
프레스 해야 돼. 힘, 힘 빠져. 이제 풀어 힘들어 되나? 힘 다 빠졌는데, 힘 다
시간 끌어야지.
나, 나 때문에 다 지쳤어.
빠졌는데.
포인트였는데 시간 다 끌어야지.
저거.
<laughs>
야 이거 왜 던져? 야야야야.
아이고, 아이고.
이거 왜 시간 끌어야 되는데 왜 던져?
아니 아니 삼 점 먹어도 돼 이거. 삼 점 먹어도 돼.
삼 점 쏴.
아, 전부 꼴득치 때문에 그러지. B 파울 네, C 파울 네 개.
팀파야, 팀파.
와!
아 진짜 이거 모르겠는데?
송광모!
팀파야 저쪽. 그리고 우리는 파울 있어.
대박이다. 광고 장난 아니다.
파울하면 안 되죠.
턴오버 막 끝장난다. 이거 턴오버 비긴 비기는 거 아니야? 씨.
파울, 파울 맞아, 파울 맞아, 파울 맞아.
뭐야? 뭐야 아니라고?
끊어, 끊어야 돼.
야 시간 시간 시간.
십일 초 십일 초.
시간 맞아요, 맞아.
아니 십일 초 남았잖아.
공격 시간 필요 없어, 지금 십칠.
왜 그래 갑자기 <laughs> 유신이 형 정신 나갔다. 용신 정신 나갔다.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아우.
와, 잡아야지!
유신이 형 정신 나갔어. 깜짝 나 무슨 얘기를 하니 깜짝 놀랐네.
자유투 잘 쏘는 사람이 해야 돼. 자유투 잘 쏘는 사람이. 야 성천이. 그래 성천이가 쏴야 돼.
하나만 놓고 삼 점 쏘면 비기잖아. 뭐야?
작탐 있잖아, 작탐.
성천이가 두 개 넣으면 끝이고 하나 넣으면 그나마 아마 더 이기.
넣겠지. 아이씨.
오!
아!
오! 또 재밌게 하네. 재밌게.
유신이 형, 작탐 있잖아. 작탐 물러 육 점 이 초 남았으니까. 어.
어, 해.
안 한대? 아, 유, 리바운드 잡으면 해야지.
와 뭐야?
와!
아. 사 점 오, 사 점 오. 와, 저 이제 시간까지 하네.
진짜 처절하다. 뭐냐, 이게. <laughs> 야, 이거, 이거 풀이야.
사 점 육 줄게.
왜 그래? <laughs>
사 점 육 줄게. 이거 영 점 육 하나 줄게. 아, 자유투가 어렵지.
이제 작탐 해야지. 이거 시간이 넘어오면 시간이.
넣으면 작탐해, 넣으면.
야, 너네 비겨라 그냥. 비겨라 둘이.
작탐.
삼 점을 쏴야 된다는 건데.
있어. 분명히 잡았어.
어? 기덕이 형.
아.
어.
괜찮아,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